아까 좀 말려있는 입술에서 원래 약간 좀 젊었을 때 입술 같은 느낌? 입술이 지금 산도 이쁘시고 원래 형태가 이쁘시기 때문에 그냥 볼륨만 줘도 원래적으로 이렇게 올라오는 건데, 오히려 다 해보시고 필러에 좀 지치신 분들이 더 많이 오시는 것 같아요. 왜냐하면 얘는 그냥 그대로 자기 지방이니까 오래 가요. 특별히 다이어트를 하지 않는 이상은 생착만 잘 되면 자기 입술처럼 이렇게 유지가 되는 거거든요. 만약에 요즘 젊은 분들이 원하시는 모태 모양이라든지 꺾이는 모양이나 이런 것들은 립셀로는 할 수는 없어요. 다만 그 볼륨이 살짝 준 게 이제 싫으니까 그걸 이제 리터치 개념을 하러 오시는 거거든요. 그게 이제 1년이 지나고 2년이 지나면은 계속해서 이제 볼륨이 줄고 만들어 놓은 그런 모양들이 바뀌니까 이제 반복적으로 하게 되죠. 근데 또 아프기도 하고 또 그렇게 좀 힘들잖아요. 그런 게 싫으신 분들은 이렇게 립셀을 하면 어느 정도 유지기간도 오래 가고 또 자기 거니까 안전하다. 다만 어떤 특정한 모양을 잡는 거는 요 립셀은 좀 힘들다. 진짜 다이어트 안 하시면 진짜 쭉 가요. 지방세포 안쪽에 굉장히 많은 성장인자들이 들어있거든요. 볼루밍을 하는 거잖아요. 잘게 쪼개서 줄기세포와 함께 같이 넣어주게 되면은 한 번 하고는 거의 오시는 적이 없어요. 그래서 입술 같은 경우는 조금 아쉬워하시거든요. 좀 그래서 2차용도 조금 남겨두긴 하죠. 그러니까 어쨌든 말렸다는 것도 안쪽에 볼륨이 없으니까 겉으로 보기에는 얇아 보이잖아요. 지금 근데 어머니 같은 경우에도 조금 말린 입술이었어요. 저희가 지금 한 2cc 정도 넣었었거든요. 넣으면 넣을수록 안쪽에서 조금 차오르는 느낌이 있거든요. 지금 딱 겉에서 보시면은 이 정도 입술이 아, 볼륨이 과하다라는 생각은 안 드실 거예요.